그럼 일단 잡고 기다리고 상대방 일어날 타임 맞춰서 치시면 돼요. 자, 이렇게 싱글 X를 딱 잡았는데, 자, 이걸 잡으려고 했는데 이 다리가 이미 너무 멀리 도망가가지고 이게 안 닿아요. 자, 그러면 물론 여기서도 넘길 수 있는데 다리를 잡아야 쉽게 넘길 수 있으니까 다리 잡는 방법을 해볼게요. 자, 여기 있는 발을 딛고요. 이걸 위로 올려주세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 다리가 자연스럽게 베이스 잡기 위해서 앞으로 올 거예요. 그때 잡아주고 다시. 그 다음 상대 일어난 타임 맞춰서 똑같이 넘겨주시면 돼요. 상대방이 베이스를 잡으려고 다리만 올 때도 있고 손이 올 때도 있어요. 자, 안 닿는다 그러면 자, 여기 있는 발을 딛고 이렇게, 그래서 다리가 이렇게 오게끔 만들어주고, 다리가 오면은 이렇게 잡아주시고요. 똑같이 물어서 뒤로 또 넘기고 바로 일어나서 컨트롤하는 것까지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상대방이 앞으로 쓰러졌으면 베이스가 앞에 있기 때문에 넘어가지 않겠죠, 당연히. 그럼 일단 잡고 기다리고, 자, 상대방 일어날 때, 상대방 일어날 타임 맞춰서 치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한번 해볼게요. 잡고 와서 버티면 잡아요. 뛰어서 빼고 못 일어나. 해가지고 이렇게 싱글엑스 딱 잡았어요. 자, 근데 상대방이 안 넘어갈 다리 앞으로 보고 양손을 앞에 잡아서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내가 넘기려고 했는데 상대방이 이렇게 자꾸 버틸 때가 있습니다. 자, 그럼 뒤로 넘길 수가 없어요. 이렇게 자꾸 버티면. 자, 그럼 어떻게 하냐면 전환을 할 거예요. 일단은 상대가 가까이 있는 다리를 먼저 잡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다리를 하나, 둘 하면서 이렇게 X가드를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잡은 상태로 할게요. 자, 다시. 자, 그래서 요 다리 먼저 해야 돼. 순서가 틀리면 돼. 만약에 이 다리 먼저 가려고 하잖아요. 자, 이 다리 먼저 가려고 하면 상대가 백 스텝. 이런 식으로 해서 패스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순서는 무조건 안쪽 다리부터 해야 돼요. 이렇게 하면은 일로 가는 걸 막을 수 있고, 대신 앞으로 오는 거는 상대 막을 수 없지만, 앞으로, 아니, 앞으로. 앞으로 오는 거는 내가 계속 빠지면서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충분히 방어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이걸 잡고 여기 하나, 둘 이렇게 간 다음에 이거 여기 있던 손을 이렇게 해서 타이트하게 잡아주세요. 자, 그럼 이렇게 잡았죠? 자, 두 손 잡기 때문에 자, 이거를 베이스를 띄워서 던지셔야 돼요. 약간 띄우고 이런 식으로. 그럼 잡아도 상당히 넘어가고요. 자, 여기서 이 손이랑 이 손 놓지 마시고 이 다리만 빼고 이렇게 일어나서 안전하게 마무리까지 하시면 돼요. 두 손을 놓으면 상대방 일어나기 때문에 못 일어나게 잡고 계셔야 돼요. 안 된다. 자, 그럼 하나, 둘, 그 다음 이거 딱 잡아주세요. 이렇게. 아까 이 상태였으면 이렇게 전환해 주시고요. 타이트하게 잡으시면 좋고, 자, 바로 쳐도 되는데 좀 더 쉽게 하려면 약간 띄워주시는 게 좋아요. 약간 이쪽 띄우고 이런 식으로 옆으로. 상대방 살짝 띄운 다음에 내리면서 옆으로 기울여서 넘긴다는 거죠.
잡고 와서 버티면 잡아. 이어서 빼고 못 일어나게 만들어요. 아시겠죠? 자, 해볼게요. 네. 기울였을 때 이상. 자, 여기서 상대방 일어나면은 일어날 때 내가 땅 쳐서 넘겼잖아요. 그쵸? 근데 상대방이 안 일어날 수도 있단 말이에요. 자, 이렇게 안 일어나면 절대 저가 저를 넘길 수가 없어요. 자, 이럴 때는 여기서 상대방 안 일어난 상태로 넘길 줄 아셔야 돼요. 그래야지 상대방 일어나도 넘기고 안 일어나도 넘길 수가 있겠죠. 자, 안 일어난 상태에서는 여기 다리깃을 잡는 게 좋은데 지금 멀죠. 자, 이러면 일반적으로 잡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여기 있는 손으로 여기 팔 혹은 라펠을 잡아주세요. 아시겠죠? 자, 이걸 잡는 이유는 뭐냐면 제가 이걸 안 잡고 X가드를 하면 상대가 순간적으로 이렇게 백 스텝을 해가지고 패스를 할 수가 있거든요. 자, 그걸 못하게 하기 위해서 이거를 잡아두는 겁니다. 그러면 이걸 내가 풀 때도 순간적으로 백 스텝하기가 되게 힘들어져요. 이렇게 다리를 만약에 치웠다 하더라도. 다리를 치웠다 하더라도. 자, 그래서 이렇게 만들고 다리를 하나, 둘 이런 식으로 들어가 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아시겠죠? 하나, 둘 이렇게. 아시겠죠? 그리고 여기 있는 손은 이렇게 잡아도 돼요. 힘이 좋은 사람. 근데 내가 힘이 약하다 하시면 이렇게 잡지 마시고 껴놔서 여길 잡으세요. 그래야지 무거운 다리를 놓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됐으면 자, 도망갈 수가 없거든요. 자, 도망가려고 이렇게 들어오는 건 밀고 여기로 넘어가는 건 훅 걸고 있고 이리로 가는 거 내가 막아주고 있고. 자, 이 상태에서 이걸 순간적으로 바꿔줘. 이렇게. 자, 바꿔주고 두 발로 차면서 테크니컬 스탠드 자세 만들어주고 상체 세우고 여기 이렇게 나한테 못 오게 막아놓고요. 이렇게. 여기서 중요한데 여기서 많이 하는 실수가 저도 처음에 많이 실수했던 게 이렇게 일어나려고 해요. 자, 그러면 다리가 빠지죠. 일어날 때. 그럼 상대 무거운 손 나한테 오면은 내가 다시 이렇게 밀려나요. 자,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자, 이 상태에서 다리 빠졌을 때 무거운 사람이 나한테 와도 이기려면 내가 붙으려고 하지 말고 뒤로 빠지면 돼요. 자, 이런 식으로. 그럼 무거운 사람이 나한테 와도 저가 쉽게 일어날 수가 있어요. 아시겠죠? 꼭 뒤로 빠지는 거 잊지 마세요. 자, 싱글엑스를 땅 해서 만들었는데 상대방이 이렇게 앞으로 쓰러졌다. 자, 먼저 이걸 앞에 잡고 하나, 둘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예요. 이건 여기 잡아도 되고 여기 잡아도 상관없습니다. 자, 그리고 이 상태에서 상대방을 밀 건데 이렇게 밀지 마시고 이거 같이 이렇게 빵 밀면서 손 베이스. 그리고 나한테 못 오게 이렇게. 자, 그리고 이 다리를 엉덩이 들어서 뒤로 빠지면서 일어나요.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일어나시면 되고. 자, 한번 해볼게요. 네.